안녕하세요. 마콩다육입니다. 아, 오늘은 공기가 서늘하고 벌써 이제 여름이 끝이라는, 가을이 시작이 된다는 입추네요. 입추가 이제 문턱입니다. 아우, 다육마님들 그동안 올여름 진짜 괴물 폭염더위에 너무나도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아, 이제 이제 찬바람 나고 가을이 이제 다육마님들 이제 미소 질 계절이 옵니다. 어, 힘들 내시고요. 어, 제가 오늘은 음, 앞전 영상에 보여드렸던 요 선인장이, 선인장이 얘가 자꾸 주저앉아서 어, 제가 댓글란에 어, 좀 아시는 분들은 좀 댓글을 좀 남겨주세요 그랬더니 음, 뿌리를 한번 파봐라 뭐 이러시는 분, 아니면 이걸 뭐 적심을 하라는데 선인장 적심이 조금 제가 이해가 안 가서요. 어떻게 하는 건지 일단 요 아이를 제가 한번 파보려고 합니다. 키 차이가 어, 요 아이랑 거의 비슷했는데 잘 보이시나요? 얘가 완전히 반 정도로 줄었어요. 이렇게 아이가. 그래서 그렇다고 뭐 물러 보이거나 그러진 않는데 외관상 그래도 제가 요거를 한번 파서 원인을 파악해야 될 것 같아요. 자꾸 이렇게 키가 난쟁이가 돼가고 있어요, 요 아이가. 그리고 요 둘레에서 이게 요 둘레 이렇게 노란 꽃을 피워줬었거든요. 요렇게 둘레로 이렇게 꽃이 피어나요. 가시나 요런 거는 되게 빳빳하고 지금 뭐 이상이 있어 보이진 않는데 이게 왜 이렇게 주저앉는지, 이 주름 보이시죠? 주름이 이렇게 생기면서 이렇게 주저앉아서 제가 한번 요 아이를 한번, 한번 손을 볼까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장갑도, 장갑을 준비를 못했네요. 이 가시는 부드러워요, 되게. 근데 이게 정면으로 이렇게 하면, 어, 좀 찔릴 염려가 있지만 요령껏 잡으면, 음, 가시가 부드러운 아이라서. 음. 어? 어머머머, 어머머머, 어머머머. 저기 여기 넥산 위에 까마귀인가 봐요. 까마귀. 어, 어머.
까마귀가 두 마리가 왔어요. 어머머머. 어머머머. 오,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 렉산 위에 뭐가 두두두두둑 소리가 나서 보니까 물체가 움직입니다. 까마귀입니다. 큰 까마귀 두 마리가. 그 지붕 위에 뭐가 뭐, 먹을 것이 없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를 잠시만요. 여기를 올리니까 좀 높죠? 높은 것 같아요. 아, 약간 빼고. 음, 오, 오, 뿌리는 튼실하게 잘 지금 뿌리도 나오고 나오는 상황인데, 여, 여기, 여기 부분이, 아, 이게 무름, 무름인가요? 무름으로 주저앉을까요? 아, 뿌리는, 뿌리 나는 부분은 여기 밑인데, 이게 뭐, 목대라고 해야 되나요? 목대? 목대 부분, 이 흙이 묻히는 부분, 여기, 여기가 조금 느낌이, 제 손의 느낌이 지금 약간 물렁? 물렁한 것 같아요, 여기가. 아, 근데 이 선인장도 적심이 되는 건가요? 이걸 어떻게 적심을 하죠? 이 자르면 자르게 되면 여기 뿌리 부분을 자르게 되는 건데 여기를, 여기가 지금 약간 이상이 있는 듯해요. 여기가, 여기가 좀 무른 듯. 이게 지금 보이시죠? 이게 이렇게 겹치면서 이렇게 내려앉아요. 내려앉아. 아, 여기 뿌리, 원뿌리는 진짜 좋은데 뿌리도 잔뿌리도 많이 생기고 좋은데 여기 부분이 약간 탈이 생긴 것 같긴 합니다. 여기가. 아, 요 아이가 그래도 꽃을 한번, 노란 꽃을 한번 이렇게 피워서 보여줬는데, 아, 요런 현상이 생겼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이건 말린다고 해서 여기가 안에가 지금 문제가 되는 것 같은데, 말린다고 해결될 것 같진 않은데, 여기 뿌리는 괜찮은데, 이만큼에, 이만큼 요 사이가 약간 뭐가 문제가 있나 싶어요. 여기서, 여기서. 아, 안타깝네요. 어떻게 해야 되죠, 이 아이를? 다시 그냥 식재를 해놔야 되나? 요거를 여기까지, 흙을 여기까지 하지 말고 여기까지만 흙을 해볼까요? 음, 뿌리가 잘 내리고 있어서 그냥 여기 흙에다가 다시 이렇게 그냥 뭐 어차피 얘가 잘못될 애 같으면 이리 가나 저리 가나 가는 거니까 그냥 여기다가 다시 이렇게 식재를 한번 해줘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여기 흙을 뿌리 쪽, 쪽까지만 많이 올리지 말고 이렇게 한번 상황이 어떻게 될지. 어? 삐뚤어졌네. 얘가 이게 주저앉으면서 몸체가 균형이 음, 약간 몸이 비틀어졌어요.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뿌-, 뿌리 부분이 건강해 보이니까 일단 이렇게 놓고 여기 위에 부분, 여기 위에 부분을 좀 말리는, 말리는 상황으로 일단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쪽이 좀 통통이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일단 아, 요 아이가 잘 자라줄까요? 무당벌레 짠! 요거 아시죠? 여기 조금 기울어지니까 몸체가 이게 내려앉으면서 기울어지니까 음, 얘를 여기다 한번 이렇게 달래맘님 빨간 무, 무당벌레 같이 이렇게 지지대로 이렇게 한번 얹어 놓고 일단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뿌리가 막 뭐 고사되거나 모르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은데 여기 부분에서 이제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으니까 여기를 좀 마르게 요만큼 올렸으니까 일단 지켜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요 보세요. 허브예요, 허브. 거기 저희 저기 발코니 발코니 실외기 위에 요 아이가 있었어요. 음, 거기서 허브를 키우다가 허브가 하나 부러져 가지고 그 요, 요, 요만한 가닥 하나를 여기다 이게 그냥 던져놨더니 이게 세상에 뿌리를 내려서 이렇게 이렇게 튼튼하게 자라고 있었어요. 여기 바이졸도 있고, 어머, 그래서 이, 이 아이를 따로 따로 그냥 분가를 좀 시켜주려고요. 어, 뿌리 보세요. 뿌리가 이렇게 싱싱해요. 그리고 요거를 좀 잘라서 잔뿌리, 잔 가닥은 좀 잘라서 뭐 이게 확실히 햇빛에서, 음, 햇빛을 많이 보고 자란 아이라서 잎장이 되게 건강하네요. 튼튼하고 잎장이 두꺼워요. 이제 이렇게 외목대로 한번 이렇게 잘라주면 이렇게 해서 어, 뿌리가 기역자입니다. 기역자. 오, 이 뿌리 보세요. 뿌리가 너무 좋아요. 아우, 향이, 향이 또 제 코를 찌릅니다. 요 아이는 또 상토에다 또 꽂아주면 됩니다. 요 상토에 꽂아주고, 세상에 이런 식으로 그냥 하나, 한 가닥이 떨어져서 여기다 이렇게 놨는데 이게 자란 거예요. 야, 식물은 진짜 요 아이를 그래서 여기 화분에다가 이거 좀 자를까? 이렇게 해서 상토랑 요 아이는 상토를 좀 많이 이렇게 흙을 섞어야 돼서 이렇게 화분을 앞으로 돌려서 이렇게 해서 얘는 지지대를 여기 꼬맹이고 작지만 이게 그래도 아주 튼튼하게 짱짱하게 자랐습니다. 식물은 조금만 관심 주면 진짜 저희한테 이 생동감과 힐링을 많이 주죠.
요렇게 요렇게 한번 식재를 해봤습니다. 사랑스럽게. 아우, 이게 잎장이 확실히 이 아이가 저기 햇빛에서 햇빛을 많이 봐서 잎장이 두꺼워요. 여기 지지대도 해줬으니까 내 목대로 한번 자라기를 바라봅니다. 아, 앙증맞네요. 앙증맞아요. 이쁘죠? 응. 이렇게 이 아이는 따로 꼽아주면 또 잘 자랍니다. 어, 바람이 서늘하게 불어줍니다. 이제는 크게 더운 시간이 지나서 어젯밤에 저는 창문을 삼분의 일 정도 닫고 잤습니다. 선풍기도 안 켜고 에어컨은 말할 게 없죠? 안 켜고 그렇게 잠을 잤습니다. 요, 어, 허브 장미 한 가닥, 음, 한 가닥이 또 이쁘게 자라줬고요. 요 아이 제가 걱정했던 이 선인장이 무너져서 다시 제가 식재를 요렇게 요 문제 있는 부분 조금 올려서 퐁퐁되게 올려서 뿌리만, 뿌리만 흙에 잠기게 요렇게 두 아이를 한번, 어, 또 오늘 요렇게 식재를 해봤습니다. 잘 자라주기를 바라면서 여러분들, 아, 이제 좀 선선해지니까 아, 화이팅들 화이팅들 합시다. 다육맘님들. 이제, 이제 저는 또 미용실에 가야 됩니다. 머리를 염색을 하든가 펌을 하든가 하러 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